SBS가 새롭게 선보이는 금토 드라마 우주메리미가 로맨틱 코미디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유쾌하고 설레는 로맨스의 정석을 표방하는 이번 작품은 믿고 보는 배우 정소민과 최우식을 주연으로 내세우며 방영 전부터 뜨거운 화제를 모았습니다. 두 배우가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보여준 탁월한 연기력과 매력은 그 이름만으로도 시청자들에게 신뢰감을 주기에 충분하며 이들의 만남이 어떤 시너지를 발휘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정소민은 그간 출연한 다수의 로맨틱 코미디 작품을 연달아 흥행시키며 로코퀸으로서의 입지를 굳건히 다져왔습니다. 드라마 이번 생은 처음이라, 월간집부터 최근 큰 사랑을 받은 영화 30일에 이르기까지 그녀가 연기한 캐릭터들은 현실에 발을 딛고 있으면서도 사랑스러운 매력을 잃지 않아 많은 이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특히 똑 부러지고 당당하면서도 내면의 여린 모습을 섬세하게 표현해내는 그녀의 연기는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 최적화되었다는 평가를 받으며 이번 작품에서도 그녀만의 매력이 10분 발휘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우식 역시 장르를 가리지 않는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자랑하지만 로맨틱 코미디 속에서 그의 진가는 더욱 빛을 발합니다. 영화 기생충, 마녀 등에서 보여준 강렬한 모습과 달리 드라마 그해 우리는과 같은 작품에서는 특유의 순수하고 다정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어딘가 허술한 듯하면서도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이른바 대형견 같은 매력은 최우식표 로맨스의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이번 우주메리미에서도 그의 이러한 매력이 캐릭터에 녹아들어 정소민과의 유쾌한 케미스트리를 만들어낼 전망입니다. 정소민이 연기하는 유메리는 실력 있는 디자인 회사 사장으로 자신의 일에 대한 자부심과 원칙이 뚜렷한 인물입니다. 드라마의 첫 장면부터 이러한 성격은 명확히 드러납니다. 시청에서 진행하는 프레젠테이션 자리에서 자신을 은근히 무시하는 듯한 태도를 감지하자 그 자리에서 곧바로 프로젝트를 거절하는 단호함을 보여줍니다. 이는 유메리가 부당한 대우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지킬 줄 아는 주체적인 여성임을 암시합니다. 그러면서도 의리를 지켜야 할 고객을 위해서는 자신의 손해까지 감수하는 따뜻한 마음을 지녀 강인함과 인간미를 두루 갖춘 입체적인 캐릭터로 그려집니다. 최우식은 유서 깊은 빵집의 손자이자 해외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우주 역을 맡았습니다. 재벌 3세라는 전형적인 설정에 빵집 손자라는 친근한 이미지를 더해 캐릭터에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곤경에 처한 할머니를 남몰래 도와주는 모습은 그의 따뜻하고 배려심 깊은 성품을 엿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최우식이 그간 자주 연기해온 어딘가 백치미가 있으면서도 선한 심성을 지닌 캐릭터의 연장선상에 있는 듯하며 그의 순수한 매력이 극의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보입니다. 드라마의 초반부는 유메리가 겪는 인생 최대 위기를 속도감 있게 그리며 시청자의 몰입을 유도합니다. 메리는 서범준이 연기하는 김우주와 혼인신고까지 마치고 새로운 출발을 꿈꾸지만 그의 외도를 목격하고 결혼식도 올리기 전에 파경을 맞습니다. 정소민이 연기하는 캐릭터들이 유독 평탄치 않은 사연을 지녔던 것처럼 이번에도 유메리는 단순한 이별의 아픔을 넘어선 거대한 시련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겪는 감정의 소용돌이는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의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메리에게는 이혼보다 더 큰 문제가 닥칩니다. 바로 과거 백화점 이벤트에 당첨되어 받기로 한 집 때문입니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이 엄청난 행운에는 신청 당시와 동일한 조건을 유지해야 한다는 치명적인 조항이 있었습니다. 즉 김우주와 혼인 관계를 유지해야만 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녀의 이혼은 모든 것을 물거품으로 만들 위기인 셈입니다. 이 절박한 상황이 메리로 하여금 상상치도 못할 계획을 세우게 만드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인생의 막다른 길에 몰린 메리는 술에 취해 걷다 우연히 최우식이 연기하는 또 다른 우주의 차에 부딪히는 사고를 당합니다. 이 황당한 첫 만남은 두 사람의 운명적인 인연을 예고하는 장치입니다. 전남편과 동명이인이라는 기막힌 우연 속에서 메리는 기지를 발휘합니다.
집을 포기할 수 없었던 그녀는 이 낯선 남자 우주에게 자신의 전남편 행세를 해달라는 황당무계한 제안을 하기에 이릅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관계가 평범한 로맨스가 아닌 예측 불가능한 계약 관계로 시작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물론 상식적으로 우주가 이 터무니없는 제안을 받아들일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작가는 두 사람을 엮을 또 하나의 필연적인 연결고리를 설정해둡니다. 우주가 속한 회사가 메리의 디자인 회사와 저작권 문제로 얽히게 된 것입니다. 이 비즈니스적인 약점은 메리에게 뜻밖의 협상 카드가 되어주고 결국 두 사람은 각자의 목적을 위해 위장 결혼이라는 위험한 계약을 맺게 됩니다. 이로써 서로에게 아무런 감정이 없던 두 남녀의 아슬아슬한 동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우주메리미는 이처럼 선결혼 후연애라는 로맨틱 코미디의 왕도적인 공식을 따르며 시청자들에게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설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각자의 필요에 의해 시작된 계약 결혼 생활 속에서 두 사람이 예기치 못한 순간에 서로에게 스며들고 진짜 감정을 키워나가는 과정이 드라마의 핵심적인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총 12부작으로 기획된 이 드라마는 첫 회부터 수도권 기준 6.1%라는 안정적인 시청률로 출발하며 순조로운 시작을 알렸습니다. 정소민과 최우식이라는 흥행 보증수표의 유쾌한 시너지와 탄탄한 스토리가 더해져 앞으로 시청률은 꾸준히 상승 곡선을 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